세무사님 반갑습니다. 미녀 세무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랬지.
우! 여러분들, 저희가 <laughs> 여러분들의 이 세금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미녀 세무사님을 모셨어요.
음, 그래요. 안녕하세요.
네.
임창현 세무사입니다.
<laughs> 아니, 세무사님, 제가 뭐 여러 가지 투자들을 많이 배웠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문제는 돈을 벌다 보니까 세금으로 또 너무 많이 떼고요.
음. 음, 어, 많이 뜬다고 하는 거 보니까 많이 벌었나 보네.
네. 아, 제가, 제가 또 이제 하나의 개미로서 정말 요즘 또 장이 괜찮고 또 막 운도 좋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좀 벌었는데 이 세금을 조금 지켜야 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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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혜민 씨는 뭐 지금 먼저 투자를 시작한 것 같은데 만약에 투자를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먼저 세금까지 공부한 다음에 투자를 시작하면 정말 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야 돼요?
왜냐하면 투자만, 투자에만 관심이 있다가 결국 세금을 배우게 되면 본인이 세웠던 투자 계획에서 일부 좀 수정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아, 저와 같은 이런 실수를 하지 마시고 먼저 세금부터 배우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수익률에 관심이 많은데 사실은 수익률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음. 뭐죠?
투 <laughs> 세후 수익률이라는 거거든요.
<laughs> 아, 무조건 저는 일단 그 수익률만 보고 시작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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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후가 더 중요한 거구나.
맞아요. 최종적으로 세금까지 내고 내가 얼마를 손에 쥐게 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사례를 보고 한번 내가 질문을 해볼게요.
음, 네. 네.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금융사에 갔어요. 투자 상품 두 개를 추천을 받았는데 A는 수익률이 칠 퍼센트, B는 수익률이 육 퍼센트래요.
네.
어떤 상품 투자?
아, 당연히 A. 무조건 일 퍼센트라도 높은 거 선택해야죠.
그쵸, 그쵸. 근데 그건 혜민 씨 같은 사람이고, 근데 조금 더 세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겠죠.
<laughs>
세후 수익률은 어떻게 되나요? A는 오 퍼센트, B는 비과세 상품이라 육 퍼센트래요.
아, 네.
어떤 거?
어, 육 퍼센트로 당연히 가야죠.
음, 그쵸. 이렇게 세금 부분을 알게 되면 투자를 조금 더 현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가요? 뭐 세금 뭐 상품별로 종류들이?
음, 개인이 금융상품에 투자를 해서 발생하는 소득은 개인의 소득세로 과세가 되는데 여기서 개인 소득세의 기본을 잠깐 설명을 해볼게요.
네.
종합소득, 양도소득, 퇴직소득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고 종합소득 안에는 이자, 배당, 근로사업, 연금, 기타 이렇게 요, 여섯 가지 소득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서 또 이자와 배당소득을 합쳐서 우리가 금융소득이라고 말하거든요.
아, 그럼 우리가 투자해서 벌었을 때 내는 세금은 금융소득인가요?
그렇죠. 그렇게 이름에서 유추를 해볼 수는 있는데 많은 금융상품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사실 금융소득으로 과세되는 건 맞는데 전부가 그렇지는 않아요.
무조건? 네. 아, 또 뭐가 있나요?
어, 되게 다양한데 사례를 한번 볼게요.
<laughs> 네.
표를 한번 보면 예적금에서 받은 이자는 이자소득, 펀드나 이엘에스에 투자했다라고 한다면 배당소득으로 과세되는 건 맞아요.
음. 네.
근데 만약에 내가 해외 주식을 매매했다라고 한다면 양도소득으로 과세가 되고 주식을 빌려주고 대차 수수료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기타소득, 만약에 연금상품에 투자를 했다라고 한다면 연금소득 또는 기타소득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과세가 되는 거죠.
오, 아니 종류들이 좀 되게 복잡하기는 한데 저는 사실 최근에 적금이 하나가 만기가 됐어요.
어, <laughs> 어, 어.
야, 이러, 이거저거 많이 이제 해봤는데 근데 아니 저는 좀 꽤 많은 돈을 이렇게 손에 넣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미 세금부터 내고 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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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세금이 일부 원천징수된 다음에 아마 입금이 됐을 거예요.
네. 음.
얼마나 원천징수 됐어요?
아, 꽤 됐던 것 같은데? 아니, 십 퍼센트 좀 넘었던 것 같아요.
한 십 퍼센트?
음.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떼고 나머지 차액이 입금이 됐을 텐데 그걸 저희는 원천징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많다.
음, 어?
많아요.
<laughs> 이자가 얼마 안 됐을 텐데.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원천 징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원천 징수는 소득을 지급하는 쪽에서 미리 세금을 떼고 나머지 차액만 혜민 씨한테 지급을 하고 그 세금을 뗀 거는 혜민 씨를 대신해서 세무서, 국세청에 대신 납부해 준다라고 보면 되는데 금융소득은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원천징수가 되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동안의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게 되면 그때는 종합과세 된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laughs> 십오 퍼센트나 되다니. 네. 음. 아, 네. 아, 종합과세는 또 뭐죠?
어, 종합과세는 나의 다른 종합과세 대상 소득과 합산해서 정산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월에 신고하는 거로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네. 아, 아, 아. 아니, 그러면 아까 원천징수를 이미 했잖아요.
음.
종합과세, 어, 그럼 두 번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중과세 아니에요?
<laughs> 이중과세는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종합소득세로 신고할 때 기존에 원천징수됐던 십오 점 사 퍼센트는 기납부 세액으로 빼주게 되기 때문에 이중과세는 아닙니다.
아, 그렇기는 하구나.
음, 다만 종합과세 할 때, 그렇게 종합과세가 될 때 적용되는 세율이 최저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금융소득, 그 이외에 다른 소득이 많다라고 한다면 적용되는 세율 자체가 높아지면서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세금은 생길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다른 소득이 또 얼마 정도 발생을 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음. 맞아. 당연, 당연히 중요합니다.
음.
금융소득이 얼마인지도 중요하지만 다른 소득이 왜 중요한지를 저희가 사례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A와 B의 사례로 한번 비교해서 보도록 할게요. A와 B가 모두 금융소득이 사천만 원 발생한 건 동일한데 A의 사업소득은 이천만 원이고 B의 사업소득은 일억 원이나 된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얼마의 세금을 금융소득에 대해서 더 납부해야 되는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 같은 경우는 총 금융소득 사천만 원 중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이천만 원, 그리고 사업소득 이천만 원이 같이 합산이 돼서 과세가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 네.
그러면 사천만 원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받게 되는 세율 구간이 바로 십육 점 오 퍼센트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점 오 퍼센트. 네.
그러면 금융소득 이천만 원에 십육 점 오 퍼센트로 해서 세금을 구하고 그런 다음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원천징수되었던 세금을 빼게 되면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되는 세금은 이십이만 원, 추가적으로 납부해야 되는 세금이 이십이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오, 크지는 않네요. 이 정도면.
그쵸.
네.
음, 근데 B의 사례를 한번 볼게요. 동일하게 금융소득이 사천만 원 발생을 했지만 사업소득이 일억 원이나 발생을 했거든요.
네.
이런 경우에는 종합소득세로 신고를 할 때 적용받게 되는 세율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gasps> 바뀐다.
음, 그래서 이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하는 그 이천만 원에 대해서 추가로 납부해야 되는 세금은 이천만 원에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를 곱하고 기존에 냈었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차감해서 구해보면 제가 미리 해왔거든요.
네.
사백육십이만 원이나 돼요.
아니, 이십이만 원에서 사백육십이만 원.
음, 음, 음.
너무 차이가 크네요.
그쵸. 금융소득은 동일한데 다른 소득에서 차이가 나면서 적용받는 세율이 달라지면서 어, 납부할 세금이 상당히 많이 달라진다.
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만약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
음, 음.
요거에 내가 이제 들어가면 무조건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렇지는 않아요.
음.
다른 소득이 뭐 아주 작거나 아니면 없다라고 한다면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세금이 없을 수도 있는데, 가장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소득이 없다라고 한다면 금융소득 한 칠천오백만 원까지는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세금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 그러면은 어쨌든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좀 많이 번 분들이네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음, 어, 꼭, 꼭, 꼭 되십시오.
저는 아직 못 들어갔지만. <laughs> 화이팅!
<laughs> 네.
<laughs> 네. 그렇다면 여- 만약에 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들은 좀 절세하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음.
어떻게 절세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맞아요. 금융소득과 관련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비과세, 분리과세 상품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비과세 말만 들어도 뭔지 알겠죠?
세금 안 내는 거예요?
아, 맞아요.
오, 좋다, 좋다, 좋다. 이거 많이 알려주세요.
어, 세- 네. 세금이 공짜, 세금이 없는 상품을 비과세, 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좋다, 좋다. 음.
분리과세 상품은 들어봤나요?
음, 안 들어봤는데 왠지 단어에서 이렇게 나눠가지고 뭐 과세를 하는 건가요?
음, 어, 분리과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종합과세 시 합산되지 않는, 한마디로 원천징수로 과세가 종결이 되고 해당 금액은 이천만 원 넘어서 종합과세 대상 여부에 포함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여기에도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비과세, 분리과세 상품에 먼저 투자하시는 게 좋다라고, 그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오, 중요하다.
어.
그러면은 상품들이 좀 많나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지금 현재 다 존재하고 있는 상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눈에 띄는 것은 비과세 상품 중에 구-, 브라질 국채가 눈에 띄네요. 브라질 국채에서 발생한 이자는 이자 소득이 어, 비과세가 됩니다.
없다.
그리고 그 밑에 아이에스에이라고 해서 개인종합 자산관리 계좌라고가 있는데 여기서 발생한 이익에 대해서는요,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 이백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 되는 요런 특징이 있습니다.
오. 음. 아.
어, 뿐만 아니라 여기 분리과세 쪽으로 해서 보면 장기 채권에 투자하는 경우 요건을 갖춘다라고 하면 삼십삼 퍼센트로 분리과세 신청이 가능하고요. 공모 리츠나 공모 부동산 펀드에 투자해서 배당 소득이 발생하면 요때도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 가능하거든요.
음, 오, 비과세, 분리과세, 이거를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사실 비과세, 분리과세 상품은 세제 혜택이 있는 상품이잖아요.
음. 네.
아무나 가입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왜요?
응. 응? 왜요? <laughs> 세금 내야죠.
<laughs> 그럼 어떤 사람이 가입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각 상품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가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가입 요, 가입자로서 요건이 있는지 또는 뭐 가입 의무기간이 있는지 등으로 해서 각종 요건들을 좀 확인을 미리 하셔야 합니다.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비과세, 분리과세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절세하는 방법들도 있을까요?
음, 비과세, 분리과세 상품이 뭐 투자가 좀 어렵다라고 한다면, 어, 소득의 발생 시기를 좀 나눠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종합과세 대상자에 해당되는지 여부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넘는지 여부로 판단을 하잖아요.
음, 네.
만약에 내가 동일하게 삼천만 원의 금융소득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모두 삼천만 원이 발생했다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네요. 네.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천오백, 이천이십이 년에 천오백 이렇게 나누어서 발생이 됐다.
아, 네.
그쵸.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원천징수로 과세가 종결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분리해가지고 내가 소득이 발생하게 만들어야겠네요.
음, 맞아요.
음, 음, 아, 네.
연도별로 좀 나눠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그래서 뭐 펀드를 투자하신다라고 한다면 환매 시점을 좀 조절해 보실 수도 있으시고, 월지급식 펀드나 월지급식 이엘에스에 투자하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 그런 것도 괜찮다. 그거는 매달 그냥 용돈 받듯이 월 지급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너무 좋죠. 네.
오, 그런데 이 세금 자체가 사실 자산가분들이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음.
워낙 또 내야 될 세금도 많고 하니까 이렇게 자산가분들은 또 어떻게 뭐 절세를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자산가분들은 기본적으로 여하튼 자산이 많으신 거잖아요.
음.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자산을 증여해서 배우자 또는 자녀들에게 증여를 해서 증여세, 상속세, 게다가 소득세까지 절세하는 요런 방법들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 저도 자산가가 되는 그날까지.
아, 예.
세무사님도 자산가가 되는 그날까지.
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laughs> 아무튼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미녀 세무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그만하라고요.
<laughs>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경고. 경, 경, 경고야.
이것까지 넣어주세요. <laughs>